전 더 잘하니까.
좋아요, 좋아. 네. 일하자, 일. 준비 완료. 네.
지금 아주 예정된 시간대로 잘 진행되고 있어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대회가 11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준비 완료.
독일 대회, 해피 독일 대회 참가하죠. 독일 대회는 참가해요. 해피 엑스로드 포기, 그리고 히트맨, 그리고 속소인, 스타벅, 뭐 이런 고수들이 있고요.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또 저 같은 tourist도 참가를 하긴 하는데 제 목표는 6강입니다. 6강. 6등만 하자. 더 위에 하면 더 좋고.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예, 원래 시작 전에 방제를 써야 되는데 시작한 다음에 썼네. 하하하하하. 네, 오프라인에서 현장 예선을 한 다음에 현장 예선에서 추가된 4명이 이제 각 조에 둘씩 이렇게 딱딱 나뉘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뭐 어차피 예선하면 언제드나 올라오겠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뭐 크라브라든지 사이드라든지 아니면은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엔테. 중국은 아무도 안 가요. 거기 출국도 안 될걸요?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
아슈발라노.
포켓 속에 넣기엔 너무 무겁다.
내가 조사했지.
오크 5전 이겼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사냥을 시작하자.
뿅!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뿅!
달아날 생각 마라.
요 타이밍 깔끔하죠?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졸진의 복수 어디로 갈까요?
알았다. 벤다이델랄룬.
파이어로드 영웅은 사냥을 했다면 저 친구가 더
어디로 갈까요?
판결은 내렸나?
좋은데 전 초반에 사냥을 못하거든요.
사냥을 시작하자.
사냥을 안 갔기 때문에
정의가 도래했노라.
누굴 처치할까요?
그냥 쫓아다니면서 패면 되겠는데?
아슈발라노. 벤다이델랄룬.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졸진의 복수를 작업 완료.
근데 파이어로드 타워러쉬 세든데
내가 조사했지.
뭘 할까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1tier 올인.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알았다. 알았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너 헤드헌터 어딨냐? 찾아서 죽여줄게.
사냥을 시작하자.
이거 홀업 먼저 한 거네.
판결은 내렸나?
선상점이네 보니까.
판결은 내렸나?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가 조사해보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졸진의 복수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이거 밖에서 barrack만 부셔도 끝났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아슈발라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곧 정의다.
뭡니까?
일꾼 출발할까?
벤다이델랄루.
출발 각인데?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졸진의 복수를.
판결은 내렸나?
무슨 일이죠?
벤다이델랄룬. 내가 조사해보지. 사냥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알았다.
저 딱 그냥 가서 타워 여기다 4개 그냥 지워버리면 게임 끝나는데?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굴 처치할까요? 졸진의 복수를.
벤다이델랄룬.
뭐가 마지막에 얘겠지?
내가 곧 정의다.
뭡니까? 네.
아슈발라노. 알았다.
어디로 갈까요?
출발하자.
아슈발라노.
이거 갈만하다.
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가 조사해보지.
누굴 처치할까요?
달아날 생각 마라. 판결은 내렸나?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룬.
뭡니까? 아, 알겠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졸진의 어디로 갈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누굴 처치할까요? 말씀만 하시지요.
아, 저 한 대만 때렸으면 되는데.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룬.
저 마패 안 해요.
판결은 내렸나?
저 마패, 제가 마패 하는 경우는 상대가 다전제에서 선 마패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완료.
시비 거는 경우,
아슈발라노.
그러면은 그 시리즈 전부 다 마패야.
졸진의 복수를.
정의를 실현하리라.
복수는 화끈하게.
달아날 생각 마라.
네, 먼저는 잘 안 합니다.
내가 곧 정의다.
아, 먼저는 살면서 한 적이 없는 것
뭡니까?
아슈발라노.
같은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상대가 뭔가로 시비를 걸면은 해요, 저는.
벤다이델랄룬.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옛날에 했었어. 근데 지금은 참지, 웬만하면.
달아날 생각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곧 정의다.
졸진의 복수를.
워러쉬는 마패가 아니잖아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소인한테요?
무슨 일이죠?
소인한테는 호우기가 했지.
좋아요, 좋아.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야,
골드리그인가 뭔 대회에서 호우기가 했지, 호우기가.
내가 조사해보지. 내가 곧 정의다.
네. 어디로 갈까요? 말씀만 하시지요.
벤다이델랄룬.
잠깐만. 뒤에 공간이 생겼는데?
사냥을 시작하자. 달아날 생각 마라.
이거 망했다. 아, 이러면, 어?
사냥을 시작하자.
곰 안 찍었네?
알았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누굴 처치할까요?
곰이 더 좋은데.
내가 조사해보지.
단딩고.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어디로 갈까요? 후회하게 해주.
도움이 필요한가요?
판결은 내렸나? 정의가 도래했노라.
뭡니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달아날 생각 마라.
예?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일하자, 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알았다.
뭘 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필비가 나왔으려나?
누굴 처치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어그로 좀 잘 끌어줘.
아슈발라노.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뭐든 너의 어그로가 희망이야. 살살살 살랑살랑.
사냥을 시작하자. 내가 곧 정의다.
뭡니까? 어디로 갈까요?
벤다이델랄루.
뭘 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도움이 필요한가요? 뭘 할까요?
아슈발라노.
네. 뭡니까?
벤다이델랄루.
어디로 갈까요?
사냥을 시작하자.
누굴 처치할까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거 포탈 한번 타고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조사해보지.
뭡니까? 네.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루.
어디로 갈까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이제 디몰 나오거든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근데 디몰 나와도 뭐 상관없는 것 같긴 해요.
누굴 처치할까요?
지금 상황 보니까 어차피 쪼일 거 다 쪼였고
아슈발라노. 알았다.
완료.
판결은 내렸나?
누굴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이제 하나 남았다.
내가 조사해보지.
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루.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작업 완료. 기꺼이 도움이 필요한가요?
판결은 내렸나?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알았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뭡니까?
판결은 내렸나? 정의를 실현하리라.
무슨 일이죠?
사냥을 시작하자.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뭡니까?
국가도 이긴 것 같은데 이건?
내가 곧 정의다. 벤다이델랄루.
이미 디몰 2개 뽑은 거에서 게임 간 것 같아요.
알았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건 간 것 같아.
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슈발라노.
네. 기꺼이 합조.
내가 조사해보지.
졸진의 복수.
달아날 생각 마라.
이미 늦은 것 같은데 호럽해도.
판결은 내렸나?
누굴 처치할까요?
벤다이델랄루.
업그레이드 완료.
아슈발라노. 달아날 생각 마라. 사냥을 시작하자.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디로 갈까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준비 완료. 뭡니까?
아슈발라노.
알겠습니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누굴 처치할까요? 뭘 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내가 조사해보지. 내가 곧 정의다.
어디로 갈까요? 말씀만 하시지.
벤다이델랄루. 정의를 실현하리라. 내가 곧 정의다.
작업 완료.
알았다. 벤다이델랄루. 사냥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요?
알았다. 아슈발라노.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뭘 할까요?
달아날 생각 마라.
뭡니까? 길을 볼 시간이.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누굴 처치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말씀만 하시지. 어디로 갈까요?
판결은 내렸나?
누굴 처치할까요?
벤다이델랄루.
뭘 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정의를 실현하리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사냥을 시작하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가 조사해보지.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조언이 필요한가?
벤다이델랄룬. 사냥을 시작하자.
내 눈은 뜨여 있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슈발라노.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판결은 내렸나? 판결은 내렸나?
상대 잘 막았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아슈발라노.
조심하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알았다. 내가 조사해보지.
조언이 필요한데.
벤다이델랄룬. 내가 조사해보지.
그렇게 하지.
벤다이델랄룬. 사냥을 시작하자. 달아날 생각 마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가 곧 정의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내 눈은 뜨여 있네.
뭡니까?
아슈발라노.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상대는 좀 망하긴 했어요. 왜냐면
판결은 내렸나?
네.
영웅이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그냥 샤먼만 내가 누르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작업 완료.
판결은 내렸나?
아, 내 건물이지? 이거.
내가 곧 정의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알았다.
뭘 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정의를 실현하리라.
무슨 일이죠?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샤먼을 막을 게 없어 진짜.
네. 준비 완료.
벤다이델랄룬.
내 눈은 뜨여 있네.
아슈발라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아슈발라노. 알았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벤다이델랄룬.
준비 완료. 네.
내가 조사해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판결은 내렸나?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준비 완료.
아슈발라노.
스킬을 고민되긴 합니다.
사냥을 시작하자.
이게 둘 다 괜찮거든요.
조언이 필요한가?
영웅만 까든지 팬 오브 나이프로 다 녹이든지.
판결은 내렸나?
내 거는 펜나
보는 게 곧
정의는
체인 라이트닝이
믿는 걸세.
주저하지 않는다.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오바 같은데?
달아날 생각 마라.
준비 완료.
벤다이델랄룬.
알겠어. 조언이 필요한가?
내가 조사해보지.
와, 쉣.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정의를 실현하리라.
내 눈은 뜨여 있네.
뭡니까? 준비 완료.
네.
벤다이델랄룬.
준비 완료.
정의는 주저하지
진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않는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연구 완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사냥하다 가실 뻔했다.
판결은 내렸나?
걸세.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판결은 내렸나?
야, 사냥 펍 미쳤어요 여기 진짜.
내 눈은 뜨여 있네.
아슈발라노.
조언이 필요한가?
알았다. 사냥을 시작하자.
네.
벤다이델랄룬.
무슨 일이죠?
내가 조사해보지.
일꾼을 좀 많이 뽑자.
거기에 못
아슈발라노.
결국은
짓겠는데요.
판결은 내렸나?
용병을 많이 뽑으려면 mana가 있어야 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니, 나무가 있어야 돼.
사냥을 시작하자. 벤다이델랄룸. 내가 조사해보지.
자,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마음에 드는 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그렇게 하지. 조심하게.
늑대를 개도 할게요.
아슈발라노.
이게 뒷라인 딜은
알았다.
보는 게 곧
충분하니까.
내가 조사해보지.
믿는 걸세.
준비 완료.
판결은 내렸나?
운명이 우릴 기다리네.
벤다이델랄룸.
뭡니까?
내가 조사해보지.
누굴 처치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조언이 필요한가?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아슈발라노.
내 눈은 뜨여 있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맵핵은 좀 이따가 닥터 뽑으면 돼서.
벤다이델랄룸.
작업 완료.
판결은 내렸나?
타우렌인가 얘는? 워커면 뭐지? 뭘로 갈라나?
벤다이델랄룸. 사냥을 시작하자.
아, 반대쪽으로 하자. 반대쪽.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내가 조사해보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아슈발라노.
저 독일 갑니다.
내가 조사해보지.
독일하고 프랑스. 프랑스 좀 놀다가
믿는 걸세.
아슈발라노.
독일.
벤다이델랄룸.
얘는 뽑고 싶어진다. 이 지휘의 오라가 이게 코도랑 같은 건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같나?
우릴 기다리네.
판결은 내렸나?
다른가?
내가 곧 정의.
커맨드면 같지 않나?
알았다.
안 뽑아도 되겠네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판결은 내렸나? 벤다이델랄룸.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달라요?
뭘 할까요?
멀티했고.
벤다이델랄룸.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누굴 처치할까 하시지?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작업 완료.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내가 조사해보지.
아, 맞아.
알았다.
다르다. 제가 옛날에 워송 배틀드럼이 커맨도라여가지고 그거랑 헷갈렸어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아슈발라노.
맞아요. 다르다.
사냥을 시작하자.
작업 완료.
자, 8렙짜리. 8렙이 제일 중요하죠? 에라이. 야, 얘는 뽑을만하지. 이건 뽑을만해. 얘랑 얘는 뽑자. 그래.
판결은 내렸나?
아, 맞아요. 다르다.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뭘 할까요?
사냥을 시작하자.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뜨여 있네. 누굴 처치할까요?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디로 갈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뭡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슈발라노.
뭘 할까요?
벤다이델랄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아, 좀.
누굴 처치할까요?
야, 한번 뽑아보자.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가 조사해보지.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
판결은 내렸나?
야, 뭐야 거기. 구경 좀 하자.
벤다이델
구경도 못하냐?
확실하겠지.
아슈발라노.
뭘 할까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굴 처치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내 도움이 필요한가?
벤다이델랄룬.
조언이 필요한가?
판결은 내렸나?
7렙? 8렙짜리 뽑아야지. 이상한 거 뽑고 있어. 이게 짱이지.
아슈발라노.
너 가난하구나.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야, 좋다. 가자.
알았다.
8렙짜리 4마리 모았다.
내가 조사해보지.
이러면 끝났다. Let's go.
벤다이델랄룬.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판결은 내렸나?
자, 불, 코일, 쉐스 펜나, 체인 라이트닝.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부끄러워하지 마.
쉐스가 더블? 이게 중복이 안 될 텐데.
벤다이델랄룬. 내가 조사해보지.
실험 삼아 한번 던져볼게요.
해치지 마. 아, 용식한데?
던질 대상이 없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벤다이델랄룬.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판결은 내렸나?
안 죽냐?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조언이 필요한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그래, 죽어야지.
내가 조사해보지.
보는 게
아슈발라노. 안녕 자기. 널 위해서라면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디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
판결은 내렸나?
쉬웠다.